이브이다! 이브이는 잡아야 돼. 자자자. 가볍게 때려줍시다. 안녕하세요, 비나리님. 초롱초롱 눈동자라니. 너무 귀엽잖아. 메가 드레인! 오케이. 체력도 채우고요. 한 번 더. <laughs> 쟤는 왜 저거밖에 안 쓰지? 메가 드레인! 이제 몬스터볼로 잡아줍시다. 이게 오늘 3일차입니다. 나이스 잡! 이브이를 잡았다. 이브이 소드에서는 1%, 실드에서는 3%로 나와요. 와, 그게 나온 거예요 지금? 대박, 운 좋은 거네. 오케이, 진화 포켓몬. <laughs> 주위의 환경에 맞춰서 몸의 구조를 바꿔나가는 능력의 소유자다. 이브이는 이브이지. 이브이 진화는 뭘로 시킬 거예요? 피카츄도 있다! 피카츄!
피카츄!
피카츄! 그냥 던집시다. 일단 레벨 차이가 있기 때문에 네스트볼. 와! 이렇게 쉽게? 자, 우리 피카츄가 왔습니다. 만들어내는 전개가 강력한 피카츄일수록 볼의 주머니가 부드럽고 잘 드러난다. <laughs> 대박. 피카츄는 피카츄지.